마라톤 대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먼저 대회를 치르시기 전에 꼭 사전에 몸을 풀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오.
발목이라든지 어깨라든지 신발끈이 잘 묶여 있는지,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하시는 우리 가족 단위들은요, 우리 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여러분 안전에 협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보다 한 사람 한 세 명, 세 배는 온 것 같은데 지금 밖에서 등록 못해서 못 들어온 분들도 꽤 많아요. 대단히 많네.
네, 오늘 마라톤 대회는 승부를 가리는 뭐 일, 이, 삼 등에게 상품이 주어지지만 어, 거북이런 마라톤은 승부가 주어지지 않고요.
작년에는 경쟁런 뛰었는데 올해는 그냥 짧은 거 백 미터만 가족들이랑 같이 뛰고서는 나머지는 그냥 구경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혹시나 달리다가 몸이 이상이 있다면 즉시 멈추시고 저희 스태프들에게 안내해주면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몸이 안 좋은데도 참고 열심히.
앞에 이벤트런이 대박이네.
오, 굉장히 많으시네요. 처음 오신 분들이.
네, 처음 오신 분들 몇 분 계신 것 같은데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처음 오신 것 같아요.
앞에 이벤트런이 뭐 마리오,
네.
어, 우리 주총님도
공룡 뭐 별거 다 있네.
아, 저도 오늘 처음입니다.
이벤트런이 재밌겠다.
아, 그래서 굉장히 어, 뭐라 그럴까?
작년에 이벤트런 참가자보다 훨씬 많네.
아까 들어올 때 입구에서부터 어, 내가 지금 경주마가 된 듯한 막 달리고 싶은 이런 충동이 막.
오. 백 미터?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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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음 노래 뭘까? 치어리더들 땡겨볼까? 줌 땡겨볼까? 둘, 둘, 셋, 넷. 잘한다, 너네. 열심히 해야지.
제가 지금까지 체조하면서 이렇게 제일 잘 따라한 건 처음이에요. 감사합니다.
야, 이벤트런 사람 되게 많다. 야, 이벤트런. 와, 빨라, 빨라. 응.
잘 달려.
응.
하마 여기 있다.
응. 토끼?
맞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혹시
응. 한번 달리기 해봐. 달리기 한번 해봐. 한번 달려봐. 지난, 지난, 작년에 달리기 했어, 아빠는. 달리기 한번 해봐. 근데 빨리 달려, 빨리 달려봐. 빨리 달려봐. 달려, 진아. 달려, 잘 달리네? 빨리 너 달려봐. 빨리 달려봐. 빨리 안 달려지는데? 잘 달리네, 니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같은 경우에
<laughs> 가자.
다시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잘 달리네. 작년에는 되게 안 달려졌는데, 잘, 애들은 잘 달린다.
아빠 이거
응. 아니, 작년에 이거 달릴 때 진짜 힘들었거든.
얘들아, 우리 스타트 라인 가자.
여기서, 여기서 있으면 돼.
아, 여기서 삼등이 아니기 때문에
아, 근데 앞에 모여있을 필요 없다니까.
그냥 피니시 라인까지 같이 함께 구경하시면서.
이거 노는 거야. 와, 오늘 사람 되게 많. 작년에, 작년에 비해 엄청 많아.
자, 우리 거북이런 백 미터 함께해 주시는 우리 참가자 여러분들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네.
다시 한 번 더 준비되셨나요?
됐어요.
네, 이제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제 카운트다운을 보여드리도록
빨리 달릴 필요 없다, 얘들아.
하겠습니다. 빨리 안 달려도 돼. 같이 갈 거야. 높게 들어서 우리 나가시는 참가자분들의 간섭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거북이는 사백 미터가 바로
작년에는 진짜 푹푹 빠졌는데 올해는 별로 안 빠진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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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있는 사람. 여러분들 끝난다고 해서 다음 팀 가는 거 아닙니다. 저희가
어, 나왔어?
같이 함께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 보이네, 진짜. 드론이 찍어주는 건가? 어, 어디서 찍어주는 거냐?
백 미터
어, 앉아가도 돼. 어.
가자, 가자, 가자.
응. 출발. <laughs> 겁나 웃겨. 빨리 안 뛰어도 돼. 빨리 안 뛰어도 돼. 야, 벌써 갔어. 빨리 안 뛰어도 되는데 가버렸어. 야, 화이만 남았네? 다 갔어, 애들. 저기 있다. 잘 달려. 아, 신청하기 잘했네. 아, 작년에 이거 삼 킬로미터 뛰다 힘들어 죽는 줄 알았는데. 백 미터는 뭐. 빨리 뛰어갈까, 이제? 달려보자. 야, 여보야, 작년보다 훨씬 컨디션 좋다, 여기. 덜 빠지는 것 같아. 작년에는 진짜 발 엄청 빠졌거든.
나 되게 힘들었어.
응.
가자.
어, 화음이 나, 나고? 벌써 그네 사백 미터 할 걸 그랬나? 너무 짧다. 잘했어, 통과. 통과, 호랑이 통과. 잘했어. 가자. 오! 원래 말, 그 말률도 여기가 피니시 라인이야. 여기 피니시 라인 통과하고 저기 나가는 데야. 저 앞에가 하마대야. 응. 완전 애기들도 왔네. 원경이네 왔어도 재밌었겠다. 근데 애- 안 돼, 애들 힘들어. 오, 조아씨 일 등. 시종일관 일 등을 계속했네. 일 등과 나머지는 격차가 너무 많이 나. 중간 그룹들은 뭐 저기 뒤에 있네.
여자 일 등. 얼굴 팩하고 오시는 것 같아.
하미 미로를 봐보실래요?
다음에 여기 놀고 있어? 여기 안에가 짱 좋아.
아빠 이리 와봐. 여기 미로야.
응, 미로야?
봐봐. 봐봐. 이거 길이 없잖아.
응.
아니 갈게.
해봐. <laughs>
발로 못 쳐. 발로 못 치는데.
잘, 잘했어. 이 앞에는 푸드코트.
더 있는데. 더 있는데. 더 있는데.
아우, 이제 사람들 중반 그룹 많이 들어오네. 아, 경쟁런을 했어야 되는데, 나도.
팔백구 번, 삼천팔백구 번, 삼천팔백구 번.
야, 우리는 이천 대가 나와야 되는구나, 일단.
자, 잠깐만요. 당첨되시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없나 보다.
그리고 저희가 안 보일 수 있어요. 당첨된 본인 번호 보면 되면 oh yeah! 큰 소리 해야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삼천팔백구 번.
없다.
당첨되면 어떻게 돼요?
<laughs> 당첨되면 하라는데 그냥 <laughs> 연습.